현역가왕2에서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은 7명의 가수 순위 1위는 누구인가? 현역가왕 2는 대한민국의 음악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 프로그램으로 현역 가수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확인할 수 있는 최고의 경연장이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트로트 오디션과 차별화된 방식으로 이미 데뷔한 현역 가수들이 새로운 도전을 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수많은 감동적인 무대가 펼쳐졌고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발휘한 가수들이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 중에서도 특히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은 7명의 가수를 선정하여 순위를 살펴보려고 한다. 이들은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가창력, 감성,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1위는 박서진이었다. 박서진은 특유의 창법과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현역가왕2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최고의 영예를 안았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무대를 경험하며 쌓아온 깊이 있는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났다. 특히 결승전에서 선보인 무대는 그의 인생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꼽히며 감동적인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과 팬들의 극찬을 받았다. 그의 트로트 해석력과 무대 장악력은 그를 1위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다. 2위는 진해성이 차지했다. 진해성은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은 음악적 해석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다. 그는 꾸준히 성장하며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더욱 빛내왔으며 매 무대마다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특히 감미로운 저음과 고음의 완벽한 조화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진해성의 성실함과 진정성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가수로 만들었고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3위는 에녹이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감미로운 보컬로 팬들에게 사랑받았다. 그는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였으며 그 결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얻었다. 에녹은 특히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몰입도가 높아 관객들을 단숨에 사로잡는 능력을 가졌다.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표현력은 무대마다 감동을 선사했고 이는 그가 상위권에 오르는 이유가 되었다.
4위는 신승태가 차지했다. 신승태는 뛰어난 감정 전달 능력과 감성적인 보컬로 주목받았다. 그는 잔잔하면서도 강렬한 무대를 만들어내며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았으며 섬세한 감정선과 진정성 있는 가창력으로 큰 인기를 얻었다. 신승태는 특히 감미로운 발라드 트로트 곡을 통해 팬들에게 많은 위로와 공감을 선사했다. 5위는 강문경이었다. 강문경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독특한 창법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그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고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력이 뛰어났다. 강문경은 무대마다 색다른 시도를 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했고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솔한 모습을 보여 더욱 인기를 얻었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노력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6위는 최수호였다. 최수호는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깊이 있는 가창력으로 주목받았다. 그는 무대에서의 완벽한 연출과 감정 몰입을 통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남다른 무대 매너로 감동을 선사했다. 최수호는 특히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변신을 시도했고 매번 기대를 뛰어넘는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7위는 김준수였다. 김준수는 탄탄한 기본기와 개성 넘치는 창법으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유롭고 감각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김준수는 특히 빠른 템포의 곡과 감성적인 발라드를 넘나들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그 결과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열정과 에너지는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했으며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다. 이처럼 현역가왕2에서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은 7명의 가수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즐길 줄 알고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을 갖춘 아티스트들이었다. 또한 그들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 과정은 팬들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가수들이다.
현역가왕 2를 통해 이들이 보여준 무대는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2. 현역가왕 2. 팬덤의 힘이 결정한 우승자 박서진. 안녕하세요. 혹시 최근에 어떤 경연 프로그램을 보면서 가슴이 두근거리셨나요? 이번에 MBN 현역가왕 2초에서 펼쳐진 뜨거운 결승전 소식이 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흔들었다고 해요. 사실 이 프로그램은 시작부터 엄청난 경쟁과 눈물, 그리고 반전을 보여주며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번 결승전을 통해 결국엔 팬덤의 지지와 응원이 승부를 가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습니다. 역시 트로트 열풍은 계속되고 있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결승 무대에서 열심히 노래를 부른 현역 가수들의 모습은 물론 생방송 문자 투표를 둘러싼 긴장감까지 정말 흥미진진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에게 응원을 보냈나요? 제 주변에는 응원하느라 밤새워 문자 투표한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번 현역가왕 2 결승전에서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고 무엇이 승부를 가른 결정적 요인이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MBN 현역가왕 2초 결승전은 25일 방송된 13회를 통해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실 결승은 그 어느 때보다 복잡한 점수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총 5,000점 만점의 시스템으로 아래와 같이 여러 요소가 종합적으로 반영됐습니다. 먼저 결승 1라운드인 신곡 미션 -1위 쟁탈전의 현장 점수, 연예인 작곡가 판정단, 그리고 국민 판정단 1100점이 반영됐고요. 이어서 결승 2라운드 현역의 노래 무대에서 나온 연예인 판정단 점수 1100점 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생방송 문자 투표에서 무려 2000점, 전체 40%이 걸려 있었는데 1등만 만점을 받고 2등부터는 1등 득표수에 비례해서 점수가 매겨지는 형태였어요. 이게 바로 팬덤이 어떤 가수에게 몰렸는지 확연히 드러나는 지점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대국민 응원 투표 500점, 10%, 과 신곡 음원 점수 300점, 6%가 더해져서 최종 순위가 확정되었는데요. 이를테면 팬들이 꾸준히 온라인 투표나 음원 스트리밍에 참여한 결과가 이 부분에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엔 팬덤의 결집력이 최종 우승자를 결정지었다는 평가가 많았죠. 실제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문자 투표 발표 순간마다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을 거예요. 2. 최종 순위. 팬덤의 힘이 승부처, 가장 주목받은 건 단연 최종 1위를 차지한 박서진 씨의 등극이었습니다. 그는 생방송 문자 투표에서 39만 6,359표로 1위를 기록해 단숨에 2,000점을 가져갔고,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신곡 음원 점수에서도 모두 1위를 차지하며 총점 4,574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결승 1라운드와 2라운드 현장 점수에서 10위를 기록했음에도 팬들의 열띤 지지 덕분에 최종적으로 대역전극을 이뤄낸 셈이죠. 역시 트로트는 팬들의 사랑이 가장 큰 힘이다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한편 2위를 차지한 진해성 씨는 3969.95점을 기록했는데 생방송 문자 투표에서는 1463.95점을 받아 2등을 차지했습니다. 결승 12라운드에서 높은 순위를 얻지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한 팬덤과 노래 실력으로 상위권을 지켰다고 볼 수 있겠네요. 3위 에녹 3648.76점, 4위 신승태 3508.82점, 5위 김준수 3461.37점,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상 위권들이라 하더라도 생방송 문자 투표 순위에 따라 최종 결과가 크게 달라졌다고 해요. 그 밖에도 탑10에 이름을 올린 강문경, 환희, 김수찬, 신유 등 가수들도 노래는 잘 불렀는데 팬덤이 부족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받았다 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연예인 판정단 최고점을 받은 신승태 씨는 신곡 음원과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점수가 낮았다고 하고 그런 부분이 최종 순위에 영향을 미쳤다고 하니 확실히 여러 변수가 작용했다는 걸 느낄 수 있죠. 결국 현역가왕 이 결승은 음악성과 팬덤 파워가 함께 작동한 무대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 탑7이 만들어낸 명승부. 이번 현역가왕 2의 결승을 통해 탑7에 합류한 가수들은 일본 가수들과 맞붙게 될 2025 한일가왕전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사실 탑 7 명단을 보면 박서진 1위, 진해성 2위, 에녹 3위, 신승태 4위, 김준수 5위, 강문경 7위 등 팬덤과 실력을 모두 인정받은 가수들이 포진해 있죠. 6위를 차지한 최수호 씨는 문자 투표에서 다소 아쉬운 순위를 기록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중상위권을 유지하며 장점을 충분히 보여줬다는 평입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시청자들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 가수 무대가 너무 인상적이었다, 신곡 음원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네 등 다양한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역 트로트 가수들의 다양한 매력과 개성이 한데 어우러진 경연이었다는 평가가 많아요. 각자의 장르와 스타일이 달라서 보는 재미가 쏠쏠했다는 거죠. 결승 1라운드와 2라운드 무대에서 연예인 판정단 점수와 국민 판정단 점수가 조금씩 엇갈렸던 부분도 재미 포인트였습니다. 예를 들어 신승태 씨는 연예인 판정단에서 1위를 차지했지만 다른 부문에서는 낮은 점수를 받아 최종 4위에 머물렀어요. 반면 박서진 씨처럼 초반 성적이 저조하더라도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수를 얻으면 최종 우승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몸소 증명해 보인 셈이죠. 여러분은 어떤 가수의 무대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